안녕하세요, 로보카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오랜만에 가족 캠핑을 왔는데요. 오랜만에 캠핑 장비를 좀 쳐보고 한 2박을 했습니다. 그래서 장비 좀 리뷰 좀 해볼까 합니다. 이거는 테슬라이프라는 한국 브랜드인데요. 매트죠. 좀 부피가 있긴 하지만 피고 자고 하기가 편해서 좋습니다. 아주 두껍고요. 편해요. 이렇게 접어서 여기가 이제 머리 부분인데요. 이 부분은 이 약간 길이가 길어서 보통 쳐질 건데, 여기 보면 밑에 나무가 대져 있어요. 빳빳하게요. 그래서 누우면 괜찮습니다. 여기 이렇게 눌러주니까요. 그래서 안 쳐지게 돼 있어요. 요거는 건조할 수 있으니까 히터고요. 저기 가습기. 네. 털어놓고 자면 괜찮습니다. 캠핑 모드로 되어 있고요. 바깥 풍경도 한번 보실까요? 지금 저는 제 차에 도킹 텐트를 하나 해놨어요. 테슬로이드라는 브랜드인데 도킹 텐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침에 바깥 풍경이고요. 그렇죠? 네, 도킹 텐트 제 딸이 지금 둘째 딸이 도킹 텐트에 있는데요. 도킹 텐트가 이게 아주 높아요. 천장이 높아서 좋더라고요. 제가 188cm 키인데 훨씬 지금 공간이 남습니다. 층고가 높으니까 너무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충전하느라 캠핑장에서 충전 끼워놨고요. 그리고 텐트 이렇게 모기장처럼 돼 있어요. 자립형 텐트라 치기도 편합니다. 근데 처음에 좀 부피가 좀 돼요. 그리고 밖에 텐트 하나 이렇게 바로 쳐서 옆에 붙여놔서 바로 모기장을 열고 들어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거실과 방처럼 세팅을 해놨습니다.
트렁크 문도 여기 보시면 제가 전화기로, 여기 인터넷이 지금 안 잡힌데도 열고 닫고 다 됩니다. 지금 매트가 조금 튀어나와 있어서 완전히 안 닫히네요. 다시 열어볼게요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조금 밀어야죠. 네. 그리고 저는 2박 3일 왔는데 걱정 없이 편하게 음식을 해 먹을 수 있었어요. 바로 이 냉장고 덕분이죠. 지금 4도로 잘 유지되고 있네요. 뒤에 이렇게 전원을 연결해서 딱 크기가 맞습니다. 밑에 밖에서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바깥 풍경 한번 보시고요. 이렇게 전원 충전 연결하는 걸로 돼 있고요. 새소리 들리시나요? 아침에 새소리 참 좋네요. 햇빛도 좋고요. 바깥에 도킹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커버 잘 덮여 있고요. 보시면 천장 가리개도 이렇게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줄로 고정하게끔 되어 있습니다. 멀리서 보시면 이렇고요. 꼭 집 구조 같죠? 차 쪽에서 차 안에서 잘 수 있고요. 텐트에서 잘 수 있고 방 두 개, 중간 거실 하나 있는 것 같은 구조로 세팅을 해봤습니다. 이런 거는 이렇게 비나 눈 왔을 때 덮개로 추가할 수 있는 것도 있고요. 모기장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보시면 여기 정문 출입구로 되어 있습니다. 텐트에서 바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딱 붙여서 세팅을 해놨습니다.
전기차 테슬라니까 테슬라 전용 도킹 텐트예요. 테슬로이드라고 캐나다 브랜드인 것 같더라고요. 오늘 처음 피칭을 해봤는데 아주 만족하면서 잘 머물렀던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undocking한 상태고요.
엄마 무슨
연결된 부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
Because
이런 식으로 뚫려 있습니다.
then I'm
여기를 막고 가게 되면 차는 제가 쓸 수가 있고요. 텐트는 그냥 이대로 두고 나중에 다시 도킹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짐도 다 여기에 넣어 놓을 수가 있고요.
아빠 또 촬영하고